최근 유튜브 등 다양한 매체로 인해 건강 상식은 넘쳐나고 있고 건강에 대한 관심도 꾸준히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누구나 두려워하는 질병인 암, 치매, 당뇨 같은 질병 발생률은 줄지 않고 도리어 높아지고 있는데요. 왜 그런 걸까요? 그것은 우리가 잘못된 식습관을 고치지 못하고 계속 기존 방식대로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나쁜 식습관을 바꾸지 못하는 걸까요? 혹시 우리가 건강정보를 들을 때 이건 좋은 음식, 저건 나쁜 음식 이렇게 단편적으로만 기억하려고 하기 때문은 아닐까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스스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분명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건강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암, 치매, 당뇨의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나요? 많은 질병의 원인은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높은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일어납니다. 사실 이 인슐린 저항성이 만병의 근원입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인 고혈압, 당뇨, 암, 치매를 일으키는 모든 원인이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식습관은 반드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방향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인슐린 저항성은 무엇이고 왜 생기는 걸까요? 제가 앞으로 설명드리는 내용만 잘 이해하신다면 암, 치매, 당뇨, 노화 등 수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으실 겁니다. 반드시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 지금 밥이나 과일, 채소 중 하나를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탄수화물을 드신 겁니다. 난 탄수화물은 많이 먹지 않고 주로 과일, 채소 위주로 먹어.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백미, 밀가루 같은 곡식만 탄수화물이 아닙니다. 과일, 채소도 탄수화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탄수화물을 먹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탄수화물은 위와 소장을 거쳐 포도당으로 분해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당연히 당 수치가 올라가게 되겠지요? 이렇게 우리 몸에 포도당이 많아지면 이에 맞춰 소장에서는 인슐린 호르몬이 분비되고 이 인슐린이 포도당을 우리의 뇌나 근육, 지방, 간 등의 세포 속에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인슐린 작용으로 자연스레 우리 몸의 당 수치는 또 떨어지게 되겠지요. 이처럼 우리가 매일 먹는 탄수화물로 인해 인슐린 호르몬은 쉬지 않고 일을 하게 되고 우리 몸의 당 수치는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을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쉬지 않고 일을 하는 인슐린 기능에 문제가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한 식습관, 생활습관의 첫 번째 단추, 인슐린 저항성 이해하기. 정제된 탄수화물.
여러 매체를 통해 정제된 탄수화물을 자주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몸에 좋지 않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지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말을 들으셨을 때 그럼 정제된 탄수화물인 백미, 밀가루, 설탕을 안 먹으면 되겠네 이렇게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왜 정제된 탄수화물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지 먼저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우리는 좋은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제된 탄수화물이 어떻게 우리 몸에 악영향을 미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제된 탄수화물이 무엇일까요? 정제된 탄수화물은 자연에서 얻은 상태 그대로인 현미, 통밀, 원당을 우리가 먹기 쉽고 소화되기 쉽게 가공 처리해 놓은 것입니다. 즉, 백미, 밀가루, 설탕 같은 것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은 가공 과정을 거치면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껍질 부분이 깎아져 버리기 때문에 영양은 적고 단순히 칼로리만 갖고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껍질이 없는 정제된 탄수화물은 빠르게 소화되고 흡수되기 때문에 우리 몸의 혈당은 급격히 올라가게 됩니다. 이에 맞춰 인슐린은 빠르게 분비되겠지요. 이렇게 인슐린이 빠르게 분비되면 어떻게 될까요? 빠르게 올라갔던 혈당은 또 빠르게 떨어지게 됩니다. 즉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 금방 다시 떨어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배가 고프지 않는데도 배고픔을 느끼게 됩니다. 거짓 배고픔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결국 이런 악순환의 반복은 인슐린 기능 저하로 이어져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나면 몸은 점점 만성염증으로 가득 차고 우리 몸은 빠르게 늙어가게 됩니다. 결국 당뇨, 암, 치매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백미, 면, 국수, 과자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멀리하고 현미밥, 통밀가루, 보리밥, 잡곡밥을 드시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생활습관의 두 번째 단추, 인슐린 저항성 이해하기. 단 음식. 건강을 위해 단 음식 먹지 말라는 얘기 참 많이 들어보셨지요? 국과 찌개는 물론이고 반찬, 과자, 커피, 주스, 빵, 아이스크림 등 우리 주변의 대부분의 음식에 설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설탕이 몸에 나쁜지 알고 계시나요? 우리는 먼저 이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설탕은 정제된 탄수화물이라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떨어지게 만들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런데 설탕이 우리 몸을 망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이 일 대일로 합쳐진 이당류 형태인데요. 포도당은 우리 신체 곳곳에 사용되는 주요 에너지원으로 대부분 뇌, 근육, 세포에서 사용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포도당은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바로 사용되기 때문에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설탕 속 과당입니다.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우리 몸에서 바로 소비되지 못하고 반드시 간을 거쳐서 포도당으로 변환된 후 우리 몸에서 사용되게 됩니다. 즉 한 번 더 처리 과정을 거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백미, 밀가루, 설탕 같은 탄수화물을 먹고 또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포도당으로 가득한 고혈당 상태에 이르게 되면 간은 더 이상 과당을 포도당으로 만들지 않고 바로 간에서 지방의 형태로 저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간에서 지방이 점점 쌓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지방간이 생기는 원인입니다. 우리 몸은 차차 배가 나오게 되고 복부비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간에 지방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더 이상 간에 지방이 저장될 공간이 없게 됩니다. 결국 혈관에는 중성지방, 콜레스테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지혈증이 생기고 고혈압이 생기는 과정입니다. 결국 또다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온몸이 만성염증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또한 지속적인 당분 섭취는 기억력의 중추인 해마를 위축시켜서 결국 치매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이렇게 또다시 늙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설탕을 많이 먹을 때 우리 몸에 악영향을 미치는 두 번째 메커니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되도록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어떠신가요? 어떻게 액상과당, 가공식품 같은 단 음식이 우리 몸에 악영향을 미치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만 잘 이해하신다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왜 소식을 해야 하는지, 왜 지아이가 낮은 음식을 먹으라 하는지, 왜 밀가루 음식인 간식을 피하라 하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암과 치매 등을 예방하려면 식습관 하나만 바꿔서는 해결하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 많은 탄수화물이 있고 우리가 늘 식습관 관리를 잘하더라도 하루하루 개인적 상황에 따라 탄수화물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은 늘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식습관뿐 아니라 다른 이것을 같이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보통 음식물 섭취 후 한두 시간 후에 혈당이 최고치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계속 먹기만 하고 다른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높아지면서 혈액은 끈적해지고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혈액 속 혈당이 남아돌면 혈관을 좁게 막히게 하는 동맥경화증도 나타납니다. 동맥경화증으로 인해 눈, 신장, 신경 등의 기능은 점점 저하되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발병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한 식습관 생활습관의 세 번째 단추, 걷기 운동. 나이가 들면 걷기 운동은 반드시 해야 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지요? 왜 그런 걸까요? 거기에는 정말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일형 당뇨나 이형 당뇨란 말 들어보셨나요? 일형 당뇨는 췌장 기능이 떨어져 인슐린 양 자체가 적어져서 나타나는 당뇨입니다. 이와 달리 이형 당뇨는 인슐린 기능 저하로 당을 근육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지 못하는 당뇨를 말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인슐린 기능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인슐린 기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걷기 운동을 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걷기 운동을 하게 되면 인슐린의 도움이 없이도 당이 근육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신호전달 메커니즘이 작동됩니다. 즉, 걷기 운동 자체가 인슐린 기능을 대신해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거나 당뇨 전 단계인 분들은 반드시 걷기 같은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걷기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에이엠피케이라는 장수조절 인자들도 활성화되어 간에서 지방산이나 콜레스테롤 합성이 억제되고 지방도 잘 연소되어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 점점 나이가 들면서 고강도 운동을 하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소에 걷기라는 최고의 처방법을 꾸준히 실천하고 습관화하셔야 합니다. 식사 후 매번 걷는 게 가장 좋겠지만 하루 한 번이라도 식사 후 삼, 사십 분 걷는 습관을 꼭 기르시기 바랍니다. 저녁 걷기가 아침 걷기보다 더 좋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그런데 사실 이게 딱 정답이라고 단정해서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혈당 수치도 다 다르지만 개인의 식습관, 그날그날의 음식물 섭취량, 음식의 종류, 걷기 시작하는 시간, 공복에 운동하는 경우 등 처해 있는 환경이 제각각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일 몸 상태를 스스로 고려해 적정 수준의 걷기 운동을 거르지 않고 꾸준히 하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참고로 스트레스 또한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혈당을 올리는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자기 전에 가볍게 명상, 요가, 음악 감상 등 각자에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잘 기억하셔서 더욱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혹 도움되실 만한 가족과 소중한 지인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더욱 유익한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